안녕하세요. 불여시 떡볶이입니다. 여러분들 불여시 떡볶이가 맛있다라는 거는 다들 아시죠? 저희 떡볶이, 불여시 떡볶이 정말 맛있는데요. 떡볶이집인데도 떡볶이가 아닌 또 다른 맛집으로 또 유명한 게 있습니다. 주먹밥인데요. 저희가 떡볶이집인데 주먹밥 맛집으로도 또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여시 떡볶이의 주먹밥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밥을 우선 넣고요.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살짝, 그리고 저희 불여시 떡볶이의 특제 소스, 여기에 김가루를 조금 넣고요. 그리고 식감과 색깔을 위해서 단무지, 거기에 톡톡 씹히는 날치알 좀 넣고요. 자, 이게 끝입니다. 자, 그러면 주먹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비벼줘야 돼요. 그래야 양념이 골고루 다 묻거든요. 그래서 자, 주먹밥 4알짜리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깨를 살짝 뿌려주면 불여시 주먹밥 완성! 자, 불여시 떡볶이도 맛있게 드시고요. 불여시 주먹밥 저희 시그니처 메뉴이기도 하거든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늘은 불여시 떡볶이의 주먹밥 만드는 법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